안녕하세요, 검은늑대입니다. 다행히 안 끊겼네요, 영상이. 아, 내 목. 개 아파. 여긴가? 아닌가? 일로 왔나? 아닌가? 여기 어디지?
하.
헉? 지금 영상 연달아 찍는데. 여기군. 딱 봐도. 개 같은 새끼. 오! 오, 살았다. 아, 나 진짜. 개 같은. 어디 그거 부츠 어디서 나왔어?
우리?
오리.
뽑았어.
지금 얘기하는 게임은 잼파이터예요.
족가라 그래.
해봐요, 재밌어요.
시부라 템템.
그 의상이 입는 게 있는데
그냥 같이 생겼어요.
게이같이 생겼어요. 빌리예요. 의상을 입을 수 있어요. 와! 역시 여기 있어. 이거 갓나 새끼 뭐야 여기서 영상.